옛날 어느 나라에 여왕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왕은 어느 날 신하들을 불러 명령을 내렸습니다. 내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잘 듣고 백성들에게 전해라. 국가에 위험한 일이 생기면 궁궐에 있는 북을 쳐서 위험을 알릴 것이다. 그러면 백성들은 빨리 대피해야 한다고 포고문을 돌려라. 여왕의 명령대로 포고문이 작성되어 전국으로 퍼졌습니다. 백성들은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전쟁이 나거나 나라에 위험이 있을 때 빨리 알지 못하니 북을 쳐서 빨리 알 수 있게 한다는 건 백성들에게 너무나 좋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왕이 그만 술에 취해 기분이 너무 좋은 나머지 실수로 북을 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너무 놀랐습니다. 어? 북소리가 난다. 나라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그래, 북을 쳤으니까 빨리 우리 백성들이 대피하란 뜻이야.
백성들은 놀란 나머지 새벽에 대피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를 어째요? 여왕이 술에 취해 실수한 것이기 때문에 백성들은 괜한 헛수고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겨울, 이번에는 정말 이웃나라에서 쳐들어온 게 아니겠습니까? 여왕은 북을 재빨리 쳤습니다. 백성들에게 알려야 한다. 빨리 모두 대피해야 해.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백성들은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에이, 또 장난이겠지. 여왕님께서 또 술 드신 거 아니야.
그래, 저번에도 그랬잖아. 신경 쓰지 말자고.
결국 백성들은 아무도 대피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실제로 일어났고 많은 백성들이 숨을 거두었습니다. 여왕은 고개를 숙이며 반성했습니다. 내가 예전에 했던 실수 하나가 오늘날 이런 비극을 만들었구나.
여왕은 그때부터 더욱 더 나랏일에 관심과 정성을 기울이며 훌륭한 왕이 되었답니다.